포케이 풀옵인데 평균 프레임 백사십삼, 에이엠에프 엠에프 백구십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포케이에서 근데 백육십삼 프레임 디아블로 풀옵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안녕하세요. 사십오만 구독자 한대표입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가격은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가 장착된 피씨랑 차이가 없는데 성능은 훨씬 좋아서 쿼드 에이치디는 물론이고 포케이로 거의 모든 인기 게임을 풀옵으로 구동시키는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 게이밍 컴퓨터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 다른 피씨는 눈에 안 들어올 거예요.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성능의 피씨를 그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그래픽카드는 현재 에이엠디 그래픽카드 중 최고 등급의 제품인데요. 성능이 정말 미쳤어요. 이따가 게임 테스트에서 보시겠지만 쿼드 에이치디 환경에서 배그나 사이버펑크 같은 게임들을 풀옵으로 아주 여유있게 구동시키는 건 물론이고 무려 포케이 환경에서 오버워치 투, 디아블로 포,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헬다이버즈 투 같은 고사양 게임도 풀옵으로 구동시킵니다. 무엇보다 제가 포케이로 게임을 해보니까 쿼드 에이치디 화면 이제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픽이 너무 좋아요. 오늘 포케이 게이밍 전용 모니터도 국내 최저가로 소개해 드릴 테니 같이 구매하셔서 큰 행복 누리시길 바랍니다. 컴퓨터 주문 시 옵션에서 윈도우를 추가하시거나 갖고 계신 윈도우를 카카오톡으로 보여주시면 다 세팅하고 드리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준비된 특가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거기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국내 최초, 그동안 저만 알고 있었던 CPU 쿨러의 비밀을 설명해드리는 시간도 있으니 이번 영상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왜 여러분들이 꼭 한 대표에서 피씨를 구매해야 하는지, 왜 한 대표만 십오만 명씩 구독자가 오르는지, 왜 재구매율이 높은지, 한 대표만의 독보적인 서비스 및 에이에스 정책은 영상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해드렸으니 클릭하셔서 보시면 절대 다른 곳에서 피씨를 구매하시지 못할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 부품들이며 장시간 안정성 테스트는 물론이고 이십여 종류의 인기 게임 호환성 테스트까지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진행을 한 조합입니다. 부품 설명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할게요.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오 세대 칠천팔백 엑스쓰리디 라파엘을 선택했습니다. 요즘 인텔 CPU 이슈로 다른 대안도 없으며 경쟁 상대도 없습니다. AMD CPU 다나와 인기순위 일 위이며 고사양 게임용으로는 최고의 씨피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와도 최고의 자리는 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CPU 쿨러는 JONSBO 블랙 수랭 쿨러를 선택했습니다. 다나와 수랭 쿨러 전체 인기순위 오 위에 전체 판매량 무려 일 위로 아주 인지도 높고 가성비 좋은 수랭 쿨러고요. 저 역시도 판매하면서 단 한 번의 문제도 없었던 안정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왜 공랭을 선택 안하고 수랭을 선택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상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PU 쿨러는 그래픽카드에 따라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성능 좋고 열을 많이 내는 그래픽카드는 아무리 좋은 공랭 쿨러를 달아도 구조상 한계가 있습니다. 수랭을 거의 무조건 가야 하는 그래픽카드가 대표적으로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및 사공구공인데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보시는 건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 피씨 내부입니다. 만약 이 부분에 듀얼 공랭 타워가 장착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벌써 내부 공간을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고, 이 듀얼 공랭 타워가 그래픽카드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와 CPU 쿨러의 폭이 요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CPU 쿨러가 뜨거운 바람을 밀어내는 정압이 아무리 높아도 이 그래픽카드가 이쪽으로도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고 사실상 여기까지도 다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거든요. 이 바람들을 듀얼 공랭 타워가 다 밀어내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씨피유에 그대로 열이 전달돼서 칠십 도 이상 훌쩍 올라갑니다. 여기에 펜타웨이브 대장급 공랭 쿨러를 장착해도 온도 안 떨어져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랭 쿨러를 장착하게 되면 지금 벌써 CPU 내부에 공간이 아주 많이 남죠. 뜨거운 바람이 밖으로 빠르게 배출될 수 있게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습니다. 거기다가 열을 식혀주는 팬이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열에 방해를 받지 않고 씨피유에서 나오는 열만 빠르게 이렇게 위쪽으로 빠질 수 있어요. 딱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조만 봐도 느낌이 오시죠? 대장급 공랭 쿨러보다 가격 낮은 수랭 쿨러가 더 효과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테스트를 해보고 말씀드린 것이니 한 대표를 믿으시면 됩니다.
메인보드는 ASUS TUF 육이공 플러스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이 제품 정말 물건이에요. 에이 육이공이 비 육오공보다 훌륭한 스펙을 갖고 있는데요. 총 십 페이지의 전원부 중 씨피유에 무려 팔 페이지가 할당되어 있고요. 안정성 높은 드라이버 MOS 전원부입니다. 전원부에 벽돌만한 튼튼한 브이알엠 heat sink가 박혀 있어서 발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픽카드 슬롯이 스틸로 되어 있어서 무거운 그래픽카드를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습니다. 엠 닷 투 슬롯이 두 개라 확장성이 좋으며 이 점 오 기가비트 랜이라 더욱 빠른 인터넷 및 게임 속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갖출 건 다 갖춘 완벽한 보드예요.
램은 TeamGroup DDR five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십육 기가 두 개를 넣어서 총 삼십이 기가로 장착했습니다. 안정성과 성능이 좋은 건 물론이고 정말 중요한 에이에스 기간이 lifetime warranty입니다. 이게 뭐냐? 단종될 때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품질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에이에스가 가능한 거예요. 가격이 현저히 낮은 램이 있다면 꼭 에이에스 기간을 확인해보세요. 그래픽카드는 PowerColor 라데온 RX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를 장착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이따가 게임 테스트에서 보시겠지만 엄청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깡 성능으로도 사공칠공 Ti 슈퍼를 압도하며 게임 프레임으로만 보면 사공팔공 슈퍼를 우습게 뛰어넘습니다. 게임을 구동하지 않을 시에는 엄청 조용한 모습을 보여주며 오버클럭도 아주 잘 되는 제품입니다. 오버클럭을 어떻게 하냐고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윈도우를 같이 구매하시거나 갖고 계신 윈도우를 저에게 주문 시 카톡으로 보여주시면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및 팬 조절까지 해서 출고해드리며 성능이 무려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부품 수명에 아무런 지장 없게 안전하게 올려드리며 오늘 보시는 테스트 영상과 똑같은 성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SSD 엠 닷 투는 이메이션 일 테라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순차 읽기 속도 초당 사천 메가에 쓰기 속도 삼천육백 메가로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으며 오 년의 warranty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용량을 더 늘리고 싶으시거나 에스케이 같은 인지도 높은, 물론 가격도 높지만요, 브랜드를 원하시면 피씨를 주문하실 때 옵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파워는 에너지옵티머스 천 와트 Gold Full Modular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파워를 판매하면서 단 한 번의 고장도 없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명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칠천구백 XTX 그래픽카드가 보조전원 사 핀이 무려 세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이 파워 말고는 다른 대안도 없습니다. 케이스는 앱코 엠 이천 NOVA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본 미들 타워 케이스 중 제일 마감이 좋으며 웅장하고 멋집니다. 스펙만 미들 타워지 빅 타워의 크기를 갖고 있으며 칠천구백 XTX 그래픽카드가 크기가 엄청나게 큰데도 여유있게 장착이 됩니다. 케이스에 장착된 팬 크기도 백이십 밀리미터가 아닌 백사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쿨링 효과도 좋으며 소음도 적습니다. 케이스 상단에 C타입 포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편의성이 좋으며 엘이디도 버튼 하나로 끄고 켤 수 있습니다. 확장성도 좋아서 삼 점 오 인치 하드 두 개, 이 점 오 인치 SSD 두 개, 총 네 개를 동시에 장착 가능하며 케이블 커버와 벨크로 타이가 별도로 제공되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선 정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부품 설명을 마쳤고요. 오늘 테스트를 진행할 모니터를 설명해 드릴 텐데요. 피씨를 구매하실 때 같이 구매하시면 국내 최저가로 구매하시는 건 물론이고 테스트 영상과 똑같은 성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모델명은 크로스오버 Fast Gaming 무결점 모니터이고요. 삼십이 인치 포케이 모니터입니다. 여러분들이 포케이 모니터를 구매하실 때 잘 보셔야 할 게 첫 번째 무결점인지, 두 번째 포케이 해상도로 설정 시 주사율입니다. 쿼드 에이치디에서는 백사십사 이상 나오지만 포케이로 변경 시 육십 주사율로 고정되는 모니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 크로스오버 모니터는 포케이에서 백사십사 주사율이 가능하며 기능이 정말 많은데요. C타입 단자를 이용해서 플스나 닌텐도 스위치, 스마트폰의 화면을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C타입 연결 시 포케이 백이십 주사율까지 지원을 합니다. 피디 충전도 가능해서 노트북 및 휴대폰을 고속 충전할 수 있으며 케이브이엠 기능도 있어서 피씨 외에 노트북이나 게임기를 추가 연결하여 하나의 키보드 마우스로 연결된 두 개의 기기를 제어가 가능하고 모니터에 두 기기의 화면을 띄울 수도 있습니다. 무선 리모컨이 있어서 손쉽게 볼륨이나 외부 입력 전환 등이 가능하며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이십오 퍼센트의 좋은 색감과 삼천 대 일의 높은 명암비, 밝기도 삼백오십 니트로 밝아서 어두운 분위기의 게임을 할 때도 색 표현이 너무 좋습니다. 피씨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게임이나 영상을 보실 때 훨씬 웅장하고 현실감 있는 사운드를 원하신다면 이만 원대의 부담없는 가격으로 퀄리티 좋은 소리를 내는 이 앱코 Bookshelf 투 채널 스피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크기가 작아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요. 엘이디가 나와서 이쁩니다. 이 가격에 블루투스 기능까지 있어서 구매하실 때 블루투스 동글을 같이 구매하시면 선 없는 환경을 꾸미실 수도 있습니다. 피씨 없이 핸드폰과 연결해서 음악을 들으실 수도 있어요. 국내 최저가이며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들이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할 수 있는 에디션들인데요. 왼쪽부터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 사일런트 블랙 에디션, 오른쪽은 어항 블랙 에디션입니다. 그래픽카드가 화이트 색상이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화이트 버전은 안 만들었고요. 하나하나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사일런트 블랙 에디션입니다. 소음 및 안정성에 더욱 집중한 모델이고요. 이십사 시간 컴퓨터를 켜두시거나 침실에 피씨를 두시는 분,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게임을 실행시키지 않는 이상 컴퓨터를 켠 줄도 모를 거예요. 케이스는 쓰리알 시스템의 엘 육백 콰이어트 블랙을 선택했는데요. 제가 테스트한 모든 저소음 케이스 중 제일 조용합니다. 미들 타워라고 적혀있지만 실제 크기는 빅 타워만 하고요. 일단 내부 발열을 잡으려면 크기는 클수록 좋습니다. 싹 다 저소음 팬이 달려있어서 아주 조용해요. 최근에 나온 저소음 케이스들도 제가 다 테스트 해봤지만 이 엘 육백만한 게 없더라고요. 내부 모습인데요. 추가 부품 및 변경된 부품을 말씀드리면 CPU 쿨러를 딥쿨 미스디 삼백육십 수랭쿨러 제품으로 변경했습니다. 현재 다나와 수랭쿨러 전체 인기순위 삼 위인 제품이며 발매한 지 한 달밖에 안 된 따끈한 신제품입니다. 다나와 일 위 제품인 잘만 알파투 제품은 엘이디가 화려해서 어항 에디션에 넣었고요. 다나와 이 위 제품인 쿨러 마스터 제품과 비교해서 설명드리면 쿨러 마스터가 가격은 좀 낮지만 딥쿨은 정압이 무려 사 점 삼이인데 반해 쿨러 마스터 제품은 삼 점 육일밖에 안 되며 엘이디도 어떻게 보면 발열이라 엘이디가 없는 딥쿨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이 사일런트 에디션 케이스가 엘이디가 없는데 위에 팬 쪽만 엘이디가 있는 것도 어울리지 않고요. 거기다 딥쿨 제품은 보시다시피 엘시디가 있어서 CPU 온도 및 GIF 영상까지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포함 이 에디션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엘시디를 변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다 설치해드리기 때문에 바탕화면에서 아이콘만 클릭하셔서 손쉽게 변경 가능합니다. 기본으로는 온도가 나오게 출고를 해드립니다. 이 딥쿨 쿨러는 기본으로 장착된 쿨러보다 훨씬 좋은 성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게임 테스트에서 보시는 온도보다 더 낮은 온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CPU 온도를 더욱 내리기 위해 고급 한렌지의 써멀 컴파운드로 따로 재도포를 했고요. 램에도 방열판을 씌워서 열을 내려 게임 중 가끔씩 끊기는 throttling 현상을 방지했습니다. 엠 닷 투에도 두꺼운 방열판을 씌워서 열을 내렸고요. 이렇게 열을 여기저기 내리는 이유는 내부 온도가 특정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으면 모든 팬이 정지하거나 약하게 돌도록 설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피씨가 조용해 봤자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이제 소음의 고통에서 벗어나세요. 지금 보시고 있는 모델은 어항 블랙 에디션입니다. 최고의 피씨인 만큼 최고로 신경 썼습니다. 너무 예쁘죠? 케이스는 어항 케이스 중 다나와 전체 인기 순위 무려 이 위인 마이크로닉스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일 위인 잘만 피삼십은 미니 타워라 이 어마무시한 끝판왕을 품기에는 발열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무려 빅 타워인 이 마이크로닉스 제품을 선택했고요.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 발열, 디자인, 내구성 모든 게 완벽한 제품입니다. 원래 그래픽카드가 크고 두꺼우면 하단에 이렇게 팬 두 개를 장착할 수가 없거든요. 리버스 팬 두 개를 이렇게 장착할 수 있어서 멋은 물론이고 더욱 빠르게 그래픽카드 팬에서 나오는 뜨거운 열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CPU 쿨러는 현재 다나와 수랭쿨러 인기순위 일 위인 잘만 알파투 제품을 넣었습니다. CPU 온도가 표시되는 편의성은 물론이고 가성비로는 따라올 제품이 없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쁜 건 말할 것도 없죠. 램 방열판도 엘이디가 이쁘게 나오는 걸로 변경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앞쪽에 십육 피 전원선 엘이디 보이시죠? 한 대표에서만 장착할 수 있는 부품입니다. 저 엘이디가 있고 없고는 차이가 엄청 커요. 모든 엘이디 색상은 소프트웨어를 통해 원하시는 색으로 변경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윈도우 포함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프로그램은 다 설치해드리기 때문에 바탕화면에서 아이콘만 클릭하셔서 손쉽게 변경 가능합니다. 이 어항 블랙 에디션을 실제로 받아보시면 감탄하실 거예요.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에스는 윈도우 십일이고요. 별도의 부품 업그레이드는 하나도 하지 않았고 게임 성능을 높이기 위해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만 안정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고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윈도우를 옵션에서 추가하시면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세팅하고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모니터에 연결하는 디피선과 인터넷 랜선만 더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해 두꺼운 고급선으로 변경했으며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오늘 테스트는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와 가격 차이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와 주로 비교를 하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디마크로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타임스파이 점수가 무려 이만 육천이백팔십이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익스트림 점수가 삼만 육천백이십일 점이 나왔어요. 와, 대박이에요 진짜. 뭐죠 이 깡댐은? 비교를 좀 해드리면 제가 예전에 우주최강 끝판왕이라고 칠구오공 엑스쓰리디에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장착한 최고급 게이밍 피씨를 방송했었는데요. 아마 지금 가격으로 치면 사백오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겠죠. 그때 타임스파이 점수가 이만 구천구십육 점, 파스익스 점수가 삼만 팔천구백육십오 점이 나왔었어요. 가격은 두 배인데 즉 백 퍼센트 높은 거죠. 성능은 타임스파이가 십 점 칠 퍼센트, 파스익스가 칠 점 오 퍼센트밖에 높지 않은 거예요. 가성비로는 아예 비교가 안 되고요. 현재 다나와 가격이 약 백이십육만 원 정도 되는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와 비교를 하면 타임스파이 점수가 이만 이천삼백칠 점, 파스익스가 이만 팔천칠십 점이 나왔었습니다. 가격은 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성능이 타임스파이는 무려 삼십 퍼센트, 파스익스는 이십팔 퍼센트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칠천구백 엑스티엑스의 엄청난 가성비가 와닿으시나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이 비교 데이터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가 다나와 최저가인 백사십만 원대 기준으로 비교를 한 건데 저는 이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리지 않을 겁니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보다 아주 조금 높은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과거 라라랜드 끝판왕 칠천구백 엑스티가 순식간에 품절이 돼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었죠. 칠천구백 엑스티엑스 역시 제가 준비한 초특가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절호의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롤, 에프씨 온라인, 발로란트, 로스트아크, 메이플, 서든, 던파, 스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이터널 리턴, 이번에 발매해서 스팀 인기순위 일 위인 하데스 투, 에이펙스 레전드, 카운터 스트라이크 투, 엘든링, 지티에이 파이브, 발더스 게이트 쓰리, 팰월드는 쿼드 에이치디는 물론이고 포케이로도 풀옵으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오늘 실행하지 않겠습니다. 오버워치 투를 플레이했는데요. 본격적으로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 프레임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 엠에스아이 애프터버너 프로그램을 사용한 거거든요. 온도라든지 프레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엠에프, 엠에프 적용이 안 돼요. 그래서 주로 여기 에이브이지라고 써있는 이 평균 프레임을 보시면 되고 에이엠에프, 엠에프 적용 프레임은 이 초록 색깔 숫자를 보시면 됩니다. 오버워치 옵션을 보시면 해상도는 무려 포케이입니다. 주사율은 백육십 주사율이에요. 그래픽 품질 보시면 제일 높은 최상에 놨고요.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이 점 이 해뒀습니다. 비교를 먼저 해드리면 제가 쿼드 에이치디 풀옵으로 실행을 해봤는데 에이엠에프 엠에프 켜고 에이엠에프 엠에프 프레임이 무려 오백삼십구 프레임 정도 나왔고요. 에이엠에프 엠에프 안 켜고 평균 프레임이 이백구십일 프레임이 나오더라고요. 정말 엄청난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사공칠공 Ti 슈퍼가 똑같은 환경에서 평균 프레임이 이백육십삼 프레임이 나왔었어요. 에이엠에프 엠에프를 안 켜고도 성능 차이가 십 퍼센트 정도 나고요. 쿼드 에이치디 이백육십삼 프레임 정도 나오면 포케이에서 백사십사 프레임 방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사공칠공 Ti 슈퍼는 결과적으로 오버워치를 풀옵으로 진행했을 때 포케이에서 플레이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하지만 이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포케이 풀옵으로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포케이로 오버워치를 플레이했습니다. 와, 아직 전투 중은 아닌데 프레임 보이시나요? 평균 프레임 백구십팔, 에이엠에프 엠에프 사백 프레임 나옵니다. 제가 포케이로 오버워치 투는 사공구공 외에는 해본 적이 없어요. 진짜 그래픽 엄청나네요. 바로 전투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전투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지금 정신없이 전투를 하고 있죠. 평균 프레임이 백구십일, 에이엠에프 엠에프 삼백 프레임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적 많아요. 제가 지금 전투를 진행하고 있는데 백칠십구 프레임, 백칠십팔 프레임, 에이엠에프 엠에프 이백삼십에서 이백이십 대 후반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케이 백사십사 프레임이 그러니까 방어되는 거예요. 사공칠공 Ti 슈퍼는 절대 방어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CPU 온도 보시면 육십이 도, 육십삼 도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공랭 쿨러는 칠십 도 바로 넘어갑니다. 제가 수랭 쿨러를 강조하는 이유예요. 오버워치 투 무려 포케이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고요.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 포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포케이고요. 해상도는 포케이고요 라는 말이 되게 익숙하지 않네요. 맨날 쿼드 에이치디로만 하다가, 그쵸? 포케이입니다. 해상도 스케일링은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투 적용했고요. 품질로 놨습니다. 품질 기본 설정은 제일 높은, 매우 높음에 놨어요. 던전에 들어가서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던전에 들어왔는데요. 포케이입니다. 제가 디아블로 포를 포케이로 플레이해본 적이 사실 없어요. 그래서 비교 대상이 없습니다. 네, 지금 전투 중은 아닌데 평균 프레임 백육십삼 프레임 나오고 있어요. 전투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포케이에서 근데 백육십삼 프레임 디아블로 풀옵인데 이게 말이 되나요? 지금 전투 중인데 백육십일 프레임 나왔어요. 백육십 프레임, 백오십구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디아블로 포가 에프피에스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육십 프레임 이상만 나와줘도 문제 없거든요. 그런데 백오십육 프레임, 프레임 초기화 좀 해볼게요. 너무 높아요. 백오십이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디아블로 포 역시 포케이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좀 더 사양 높은 게임 해볼까요? 배그를 플레이했습니다. 해상도는 쿼드 에이치디고요. 제가 쿼드 에이치디로 한 이유는 이 배그 같은 경우에는 특히 프레임에 민감하잖아요. 백사십사는 물론이고 한 백육십 이상 훌쩍 넘어야 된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포케이로 실행했을 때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쿼드 에이치디로 진행을 했고요. 고급 설정 보시면 렌더링 크기 무조건 최대로 했습니다. 제가 아까 포케이 얘기했을 때도 렌더링 크기를 백이십 최대로 놨을 때로 얘기 드리는 건지, 렌더링 크기를 조금 줄이시면 한 구십 정도로만 줄이셔도 포케이로 배그 하셔도 돼요. 일 인칭 시야 무조건 최대로 놨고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제일 높은 울트라에 놨습니다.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제가 무기를 좀 집어먹도록 할게요. 이 배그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가 강한 게임이에요. 에이엠디 쪽이 좀 약하고 엔비디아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쿼드 에이치디 풀옵인데 평균 프레임이 백칠십팔 프레임, 에이엠에프 엠에프가 삼백사십 프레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쿼드 에이치디 풀옵이에요. 제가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프레임이 평균 프레임이 백칠십 프레임, 에이엠에프 엠에프가 무려 삼백삼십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화면 제가 이렇게 막 돌려보고 있는데 뭐 끊기거나 잔상이나 흐려짐 이런 거 전혀 안 보이고요. 아, 이 모니터가 명암비가 삼천 대 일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색 표현이 진짜 뚜렷하고 선명하네요. 와, 진짜 모니터 좋네요. 지금 프레임이 백육십구 프레임, 삼백사십팔 프레임 에이엠에프 엠에프, 배그 역시 쿼드 에이치디 풀옵으로 여유있게 플레이 가능하네요. 더 고사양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정말 인기 많은 헬다이버 투를 플레이했습니다. 여기 레벨 보이시나요? 이십이 렐 원사입니다. 예전에 그 쪼렙이 아니에요. 그래픽 옵션 보시면 지금 이 헬다이버 투가 역시나 엔비디아 강세 게임이에요. 에이엠디보다는 엔비디아가 좀 더 성능이 잘 나옵니다. 디스플레이 보시면 해상도 포케이로 놨습니다. 렌더링 비율 최대 품질에 놨고요. 그래픽 품질 제일 높은 최대에 놨습니다. 즉 포케이 풀옵이에요. 제가 이전에 쿼드 에이치디로 먼저 플레이를 해봤는데 에이엠에프 엠에프 이백육십 프레임 정도 나오고 평균 프레임이 백삼십 프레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뭐 배그처럼 무조건 백사십사 주사를 넘어야 뭐 게임이 훨씬 잘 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헬다이버 투 역시 육십 프레임 이상만 넘어서도 게임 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제가 포케이로 놨습니다. 포케이로 헬다이버즈 투를 하다니 호강하네요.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지금 오, 제 바로 앞에 적들이 엄청 많네요. 평균 프레임이 백칠 프레임. 오, 잠깐만. 큰 애들 뭐 어디 갔어? 한 방이죠 뭐. 한 방은 아니네. 써봐. 한번 다 죽여봐요. 한번. 예전에는 이런 애들에 제가 죽었겠지만 이제는 죽지 않습니다. 여유있게 처리하고요. 하, 네, 제가 다 죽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평균 프레임 백삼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포케이 백삼 프레임입니다. 평균 프레임. 대박이죠. 헬다이버즈 투가 포케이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건 축복이에요. 이 게임이 엔비디아에 특화되어 있다 하더라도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로 포케이로 플레이한다? 힘듭니다. 포케이 플레이는 힘들어요. 하지만 이 라라랜드 끝판왕으로는 가능합니다. 어, 나 못 봤는데? 어, 다음 게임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플레이했습니다. 정말 고사양 게임인데요. 해상도 포케이입니다. 제가 알티엑스 사공구공 외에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포케이로 플레이한 적이 제 기억에는 없어요. 너무 기대됩니다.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이 점 이 품질에 높고요. 그래픽 옵션 보시면 제일 높은 최고 높음으로 놨습니다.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플레이 했는데요. 와, 여러분 그래픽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어, 쿼드 에이치디는 그냥 일반 티비로 그냥 드라마 보는 느낌이라면 얘는 뭔가 삼성 이런 티비 대리점 갔을 때 뭐 하이마트 있잖아요. 하이마트 티비 대리점 갔을 때 거기에서 나오는 그 포케이 영상 있죠? 그거 보는 느낌. 그래픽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프레임도 미쳤죠? 포케이 풀옵인데 평균 프레임 백사십삼, 에이엠에프 엠에프 백구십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아, 진짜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피씨를 구매하시면서 쿼드 에이치디로 게임을 한다? 피씨가 아깝습니다. 그냥 사공칠공 슈퍼 정도, 라라랜드 쓰리 정도 구매하시면 돼요. 이 피씨는 무조건 포케이 모니터 같이 구입하셔야 돼요. 이 느낌을 여러분들도 겪어보셔야 돼요. 게임할 맛이 나네요. 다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사양 게임인 사이버펑크를 플레이했습니다. 그래픽 옵션은 제일 높은 울트라고요. 에이엠디 에프에스알 이 점 일은 품질에 뒀습니다. 즉 지금 풀옵이에요. 해상도는 쿼드 에이치디에 뒀는데 사이버펑크 진짜 너무 고사양이라서 포케이로 하니까 팔십 프레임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쿼드 에이치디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금 쿼드 에이치디 풀옵인데요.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지금 평균 프레임이 백칠십이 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전투 중은 아닌데 백칠십이 프레임에 에이엠에프 엠에프가 삼백사십삼 프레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투를 좀 진행해 볼게요. 아, 부드러워요. 명암비 좋고요. 이 명암비 좋은 모니터가 이렇게 어두운 게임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분위기 아주 좋죠. 제가 지금 전투를 진행하고 있는데 평균 프레임이 백육십오에 에이엠에프 엠에프 삼백 나오고 있습니다. 비교를 좀 해드리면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가 얘가 지금 엔비디아 게임이에요. 엔비디아의 좀 강세를 보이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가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장소에서 평균 프레임 백사십일 프레임 나옵니다. 얘는 지금 백육십 프레임에 에이엠에프 엠에프 삼백이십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강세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 그 정도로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고사양 게임인 사이버펑크도 쿼드 에이치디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진짜 최고 끝판왕 게임, 마지막 게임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임, 정말 고사양 게임 스타필드를 플레이했습니다. 무려 포케이입니다. 에이엠디 강세 게임이고요. 엔비디아는 사공구공을 불러와도 이 성능 안 나옵니다. 제가 베데스다의 노예인 만큼 베데스다 게임 다 좋아하는데요. 오늘이 십사 일인데요. 내일이죠. 십오 일 스타필드가 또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내일 됩니다. 다시 시작해야 될까봐요. 자, 제가 이 게임을 쿼드 에이치디로 먼저 플레이를 해봤는데 무려 평균 프레임이 백이십삼 프레임이 나오고 에이엠에프 엠에프가 이백칠십을 찍더라고요. 이 게임은 그렇게까지 프레임이 나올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포케이로 가능하겠다 싶어서 포케이로 설정했습니다. 저도 포케이로는 이 스타필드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포케이예요. 그래픽 죽입니다. <laughs> 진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케이로 게임을 하시잖아요? 쿼드 에이치디로 게임 못합니다. 이 그래픽을 보고는 쿼드 에이치디로 다시 내릴 수가 없어요. 와, 진짜 그래픽 좋네요. 지금 프레임이 평균 프레임 구십오 프레임에 에이엠에프 엠에프 백칠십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요. 게임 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포케이 풀옵이에요. 자, 그럼 다짜고짜 전투를 한번 일으켜 볼까요? 경비원 쏘겠습니다. 네, 쐈어요. 지금 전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평균 프레임이 구십일 프레임, 구십일 프레임 나오고 있습니다. 오, 프레임 잘 나와요. 그렇죠? 이 정도면 포케이 풀옵으로 이 고사양 스타필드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정말 이 라라랜드 끝판왕 업그레이드 너무 가성비 마음에 들고요. 그래픽도 진짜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한테도 꼭 추천드립니다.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포케이로 게임 한번 해보세요. 온도도 CPU 온도 육십삼 도, 그래픽카드 오버클럭 했는데도 오십일 도입니다. 너무 안정적이죠. 평균 프레임 구십사 프레임, 엠에프엠에프 백육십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인기 게임들을 풀옵으로 쿼드 에이치디 및 포케이로 원활하게 구동시켰으며 프레임으로 보면 사공팔공 슈퍼를 뛰어넘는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발열도 높지 않아서 이십사 시간 피씨를 켜놔도 전혀 무리가 없고요. 제가 볼 땐 현 시점 최고의 게이밍 피씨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 모델뿐 아니라 사일런트 에디션과 어항 에디션을 옵션으로 추가해서 소음에 민감하신 분, 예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이 손쉽게 국내 최저가로 튜닝된 피씨를 구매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대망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품 고장 시 외주 업체가 아닌 한대표 자체 무상 에이에스 이 년 제공. 강조드리지만 외주 방문 에이에스 같은 게 아닙니다. 한대표 자체 에이에스이며 일 년이 아닌 무려 이 년입니다. 포장을 풀고 전원까지 연결하는 내용이 담긴 일 분 미만의 영상 제공, 이만 오천 원 이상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 제공, 공인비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 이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역대급 할인가예요. 여기에 십오만 원만 추가하시면 십육만 육천 원 상당의 윈도우 십일 홈 DSP 정품을 드리며 윈도우 씨디키, 윈도우 정품 씨디 다 제공해드리고 윈도우 드라이버 완벽 세팅, 안정적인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그래픽 성능을 약 십 퍼센트 높여서 오늘 테스트 영상에서 보신 성능과 똑같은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으며 아드레날린 소프트웨어 설치, 에이엠에프 엠에프 세팅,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윈도우를 이미 갖고 있다면 정품 윈도우를 또 구매하지 마시고 피씨 구매 시 카톡 상담으로 보유하신 윈도우를 보여주신 후 공인비 오만 원만 추가하시면 똑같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금 영수증, 계산서 발행이 다 포함된 금액이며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국내 최저가임을 장담합니다. 지금 보시는 주변 기기들을 같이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피씨의 옵션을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의 피씨가 아닌 원하시는 견적을 주시면 국내 최저가로 맞춰드리니 견적 문의도 많이 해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피씨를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쇼룸에 오시면 언제든지 보시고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주소는 첫 번째 댓글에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대표 채널 커뮤니티에도 특가 피씨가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